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침대에서 내 다리를 주웠다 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의 저자는 올리버 색스라는 사람인데 신경과 전문의예요. 그 여러분들은 의사들한테 자기 상태에 대해서 상담받으러 가면 한 번씩 궁금하지 않으세요? 이 사람이 정말 이렇게 아파 본 것도 아닌데 나의 상태에 대해서 정말 잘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는 걸까 싶을 때가 있잖아요. 이 책의 저자도 환자가 되고서야 자기의 환자에 대한 상태를 정확하게 체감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은 보면은 우연한 사고로 자기의 신경이 잠깐 동안 마비가 되면서 겪었던 이제 체험 수기 같은 걸 재밌게 다룬 책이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환자의 심정에 대해서 공감도 하고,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의사로서 바라보는 자기 자신의 환자 상태의 모습, 그런 것들을 재밌게 풀어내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의사가 보는 자신의 전문 과목, 진단 과목이 어떤 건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